자, 육십칠 쪽에 일 번을 보자. 마이너스 삼 엑스 플러스 에이와이 마이너스 일 이 다항식하고 x 빼기 이 와이 빼기 삼 이 다항식을 곱해, 곱해서 전개를 했을 때 엑스와이의 계수가 마이너스 팔이 나와야 된대. 그러면 이쪽에 있는 다항식에서 어떤 항과 이쪽에 있는 다항식에서 어떤 항을 곱했을 때 엑스와이가 되는 것만 찾으면 되잖아. 이걸 다 일일이 전개해도 상관은 없어. 전개해서 다 찾아본 다음에 엑스와이가 되는 부분을 찾아도 상관없는데 이거를 일일이 다 계산할 필요가 없지, 그지요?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이렇게 곱해졌다. 그러면 마이너스 삼 엑스 제곱이니까 걔는 필요가 없는 거잖아, 그지? 그러니까 엑스와이가 되는 애들만 찾으면 돼. 그러면 얘하고 얘를 연결하면 엑스와이가 되고 얘하고 얘를 연결하면 엑스와이가 되잖아. 곱한, 연결한다는 얘기는 곱한다는 얘기야. 그러면 얘하고 얘는 안 돼요? 안 되지. 이 같은 다항식 안에 있는 서로 가, 어, 서로의 같은 항들은 곱할 수가 없어. 알았지? 그럼 얘하고 얘를 곱하면 얼마야? 마이너스 삼 마이너스 이니까 육 엑스가 되는 거고, 얘하고 얘는 플러스 에이엑스와이가 되잖아. 걔가 마이너스 팔이래. 이렇게 마이너스 팔 엑스와이. 엑스와이의 계수가 얘를 계산한 게 엑스와이의 계수가 마이너스 팔이 나온다 그랬으니까 마이너스 팔 엑스와이가 되는 거잖아. 그지? 그럼 여기 y 하나 빠졌다. 자, 그러면 여기서는 엑스와이, 엑스와이, 엑스와이 다 동류항이니까 계수만 계산하면 되는 거잖아. 즉 육 더하기 a는 마이너스 팔 이렇게. 그럼 얘만 넘어가면 되지? 그럼 a는 얼마? 마이너스 팔 빼기 육이니까 a는 결론적으로 마이너스 십사가 되는 거다 이거야. 그래서 답은 몇 번? 일 번이 되겠네. 알겠지? 이 번 다음 식을 전개했을 때 옳은 것을 찾으래. 그러면 에이 마이너스 오의 전체 제곱, 얘는 자, 차의 제곱이지, 그지? 뺄셈의 완전 제곱식. 그러면 앞에 수 제곱하고 앞에 수 곱하기 뒤에 수 하면 마이너스 오 에이인데 거기다 곱하기 이 하니까 마이너스 십 에이가 되고 뒤에 수의 제곱이니까 플러스 이십오가 되지? 그럼 얘는 어, 잘못됐네. 그죠? 그럼 얘는 잘못, 답이 아니야, 일 번은. 자, 그 다음에 삼 엑스 마이너스 오 와이의 전체 제곱, 얘도 차의 제곱이니까 앞에 수의 제곱하면 얼마야? 얼마? 삼, 삼은 구, 구 엑스 제곱. 그 다음에 앞에 수 곱하기 뒤에 수 하면 마이너스 십오, 십오 엑스와이인데 거기다 곱하기 이 하니까 마이너스 삼십 엑스와이. 그 다음에 뒤에 수의 제곱이니까 플러스 이십오 와이의 제곱 이렇게 되겠네. 그럼 얘도 잘못됐네. 그죠? 그럼 삼 번을 봐봐. 마이너스 x 플러스 칠 마이너스 x 마이너스 칠 이렇게 돼 있네. 어? 앞에 수 앞에 수 똑같고 뒤에 수 뒤에 수 절대값이 같은데 뒤에 수의 부호가 반대야. 그럼 얘 합차지, 그죠? 그럼 얘는 마이너스 x의 앞에 수의 제곱 마이너스 뒤에 수의 제곱. 그럼 얘는 x제곱 마이너스 사십구가 되지, 그죠? 어? 그럼 얘가 맞는 거네. 삼 번이 답이네. 그지? 그럼 사 번은 뭐가 될까? x 플러스 사, x 마이너스 이. 얘는 그대로 xx 같으니까 x제곱, 그 다음에 상수항끼리 더하면 플러스 이가 되는데 거기다 x 붙여주면 되고, 상수항끼리 곱해서 마이너스 팔 이렇게 전개가 되겠지, 그지? 그럼 요 부분의 부호가 다 잘못됐네. 틀렸어, 이거는. 자, 그 다음에 이 에이 마이너스 삼 비 거기다가 삼 에이 더하기 사 비. 자, 얘는 어쩔 수 없이 다 전개해야겠다. 이렇게 하면 얼마? 육 에이 제곱. 그 다음 이렇게 계산하면 얼마? 플러스 팔 에이비. 그 다음 이렇게 계산하면 마이너스 구 에이비. 그 다음 이렇게 계산하면 마이너스 십이 비의 제곱. 그럼 여기만 동류항이니까 육 에이 제곱 마이너스 에이비 마이너스 십이 비의 제곱 이렇게 되겠네. 그럼 여기서 뭐가 잘못됐어 지금? 여기 b가 빠졌네, 그지? 그러니까 요게 잘못됐어. 그래서 답은 삼 번이 된다. 자, 삼 번은 어, 기역부터 비읍까지의 식을 뭐 전개해서 결과가 서로 같은 것을 모두 찾으래. 자, 기역은 이 에이 플러스 b의 전체 제곱이 얘는 합의 제곱이잖아, 그지? 그럼 앞에 수 제곱하고 앞에 수 곱하기 뒤에 수 한 거에다 곱하기 이 하니까 사 에이비가 되지? 거기다 플러스 b의 제곱 이렇게 될 거고. 자, 니은은 이 에이 빼기 b의 제곱이니까 얘하고 얘하고 똑같은데 얘는 더, 더하기고 빼기니까 얘만 바뀌겠지, 얘만. 그래서 사 에이 제곱 빼기 사 에이비 플러스 b의 제곱 이렇게 된다. 자, 그 다음에 디귿은 어떻게 돼? 디귿은 마이너스 이 에이 플러스 b의 전체 제곱이잖아, 그지? 그럼 결론은 얘야. 요 식에다가 전체 마이너스를 한다는 얘기잖아. 그러니까 얘는 전개하면 사 에이 제곱 플러스 사 에이비 플러스 b의 제곱인데 그거에 마이너스야. 그럼 얘는 마이너스 사 에이 제곱 마이너스 사 에이비 마이너스 b의 제곱 이렇게 되겠지. 자, 그 다음에 리을은 어떻게 돼? 얘도 마찬가지. 이 에이 마이너스 b의 전체 제곱 이렇게 돼 있네. 그럼 얘는 얘하고 똑같으니까 사 에이 제곱 마이너스 사 에이비 플러스 b의 제곱인데 그거의 전체 마이너스잖아. 그럼 얘는 뭐가 돼? 마이너스 사 에이 제곱 플러스 사 에이비 마이너스 b의 제곱 이렇게 되겠네. 지금까지는 똑같은 게 나와, 안 나와? 안 나와. 그죠? 그러면 미음 미음은 뭐야? 마이너스 이에이 마이너스 b의 전체 제곱이래. 그럼 얘는 앞에 수 제곱이니까 마이너스 이에이의 제곱이면 사에이 제곱이 되고, 앞에 수 곱하기 뒤에 수 하면 플러스가 되네. 그럼 얘는 플러스 사에이비가 될 거고, 뒤에 수 마이너스 b의 전체 제곱이니까 플러스 b의 제곱 이렇게 되겠네. 어? 그럼 기역하고 미음이 같네. 우선 하나 찾았어. 자, 그 다음에 비읍을 보면 마이너스 이에이 플러스 b의 전체 제곱 그랬어. 그럼 앞에 수 제곱하면 마이너스 이에이의 제곱이니까 그냥 플러스 사에이 제곱이 되지. 앞에 수 곱하기 뒤에 수 하면 마이너스가 되잖아. 마이너스 플러스니까. 거기 그러면 이에이비인데 거기다 곱하기 이. 그래서 사에이비가 되고, 뒤에 수 제곱하면 플러스 b 제곱. 어? 그럼 얘하고 얘가 같은 거네. 그지? 그래서 기역과 미음이 하나가 답이 되고, 그 다음에 니은과 비읍이 하나가 답이 되네. 알겠지? 그래서 답은 기역과 미음, 니은과 비읍 이렇게 되는 거야. 사 번은 지금 일 번부터 오 번까지 보기 중에서 네모 안에 들어갈 수가 다른 거 하나를 찾으래. 자, 그럼 얘는 얘는 뺄셈의, 뺄셈의 제곱, 그러니까 차의 제곱이잖아. 그지? 그럼 뒤에 수의 전체 제곱한 게 얘가 되는 거잖아. 그러면 b의 제곱은 b의 제곱 그대로 있는데 어떤 네모의 제곱이 사가 됐어. 그럼 얼마야? 얘는 이가 돼야 되겠지. 그지? 자, 그 다음에 얘는 요렇게 상수항끼리 곱했을 때 얘가 되는 거잖아. 그럼 얘는 사, 이, 팔이지. 그지? 플러스 곱하기 플러스야 플러스가 되는 거니까. 그럼 자, 여기서는 얘는 뭐가 돼? 얘네 둘을 더했을 때 되는 거지. 그지? 그러면 삼 빼기 오니까 얘는 마이너스가 되는데 앞에 마이너스가 있네. 그래서 얘는 들어가는 숫자는 이만 들어가면 돼. 알겠지? 자, 그러면 여기서는 지금 요 부분, 상수항 부분, 상수항 부분 얘네 둘을 곱했을 때 얘가 되는 거잖아. 그지? 그러면 네모 곱하기 오 하면 십인데 마이너스가 있으니까 마이너스야. 그럼 여기는 플러스가 돼야 되겠지. 그럼 얘도 이가 되겠네. 그지? 자, 그럼 여기서가 문제네. 자, 얘하고 얘를 어떻게 해야 돼? 더해서 얘가 되는 건데, 잘 봐. 여기서 그냥 더하면 안 돼. 얘는 그냥 더하면 안 되고, 여기 앞에 있는 계수, 그러니까 앞, 앞에 있는 x의 계수의 부호가 반대야. 그러니까 얘를 곱하고 얘를 곱해서 더하겠다는 얘기잖아. 그지? 그럼 얘를 곱하면 얼마야? 마이너스 이분의 삼 엑스와이가 되고, 얘를 곱하면 마이너스 이분의 일 엑스와이가 되지. 그죠? 그럼 이거 더하면 마이너스 이분의 사 엑스와이잖아. 그럼 얘는 약분해갖고 마이너스 이엑스와이가 되네. 어? 그럼 여기는 플러스니까 여기에는 요 네모 안에는 마이너스 이가 들어가야 되겠지. 그지? 어, 다른 애들은 다 이가 들어가는데 얘만 마이너스 이가 들어가네. 그래서 답은 몇 번? 오 번이 바로 답이 되는 거다. 알겠지?
오 번 문제는 생각을 좀 많이 해야 돼. 생각을 좀 많이 해야 되는 게, 왜냐하면 지금 요 C가 될 수 있는 값을 구해야 되는데, 우선적으로 우리가 A와 B 얘를 몰라. 그런데 우리가 여기서 조, 주어진 조건에서 알 수 있는 것은 이 상수항, 주어진 두 다항식의 상수항끼리 곱했을 때 이 전개되어 있는 이 상수항이 된다는 얘기야. 그러면 여기서 첫 번째 조건 A와 B는, A와 B는 바로 오십의 약수가 되는 거지, 그죠? 두 수를 곱해서, 그러니까 A 곱하기 B를 해서 오십이 나올 수 있도록 해야 되는 거잖아. 그것도 플러스 오십이, 그죠? 그러면 결, 결론적으로 오십의 약수를 먼저 구해봐. 일하고 오십, 그 다음에 이하고 이십오, 그 다음 또 뭐가 있어? 삼은 안 되고 사는 되니? 사도 안 돼. 그러면 오하고 십하고, 그지? 그럼 더 이상 돼, 안 돼? 안 되네. 그럼 이렇게 곱했을 때, 이렇게 곱했을 때, 이렇게 곱했을 때 오십이 된다는 얘기잖아. 그지? 그런데 우리가 여기서 그냥 양수만 생각하면 안 되고 곱해서 플러스가 된다 그랬으니까 첫 번째 조건은 일하고 오십이 될 수 있고, 두 번째 조건은 마이너스 일하고 마이너스 오십이 될 수가 있어. 그지? 그 다음에 이하고 이십오가 되고 마이너스 이하고 마이너스 이십오 이렇게 될 수가 있지, 그지요? 그 다음에 또 뭐가 있어? 오하고 그 다음에 십이 있고, 그 다음에 마이너스 오하고 마이너스 십이 있어, 그죠? 그러니까 곱해서 플러스 오십이 되는 경우를 찾았어, 지금까지. 그러니까 이걸 찾을 때는 오십의 약수를 찾으면 금방 찾을 수 있어. 그럼 여기서 얘가 만약에 일이고 얘가 만약에 오십이다 그러면 여기에 있는 요 일 차항의 계수, 요 C는 이 상수항끼리 더하면 나오는 거잖아, 그지? 그럼 얘는 더하면 얼마야? 오십일이 될 수 있다는 얘기지. 얘는 C가 될 수 있는 조건이야. 자, 그럼 얘는 마이너스 오십일이 될 수 있지. 그럼 얘는 이십칠이 될 거고, 얘는 마이너스 이십칠이 될 거고, 얘는 십오가 될 거고, 얘는 마이너스 십오가 될 수 있겠지, 그지? 그러니까 C가 될 수 있는 것들은 바로 요수들이 되는 거야. 알겠어? 왜냐하면 A와 B에 곱해서, A와 B를 곱해서 오십이 되는 조건들이 이렇게 총 여섯 가지가 나오는데 그, 그 수들을 더했을 때 바로 요 일 차항의 계수가 되는 거니까. 그러면 이 보기 안에 없는 거 몇 번이야? 바로 삼 번. 영이 없네, 영이. 그죠? 영은 없잖아, 지금. 그지? 그래서 답은 삼 번이야. C가 될 수 없는 값은. 삼 엑스 빼기 에이와이에다가 비엑스 더하기 삼 와이를 곱했을 때 전개를 하면 얘가 나온대. 그러면 얘를 우선 무시하고 얘를 전개를 한번 해보자. 그럼 이렇게 곱하면 삼 비엑스고 x제곱, 그 다음에 이렇게 곱하면 플러스 구 엑스와이가 되고, 이렇게 계산하면 마이너스 에이비엑스와이가 되고, 이렇게 계산하면 마이너스 삼 에이와이 제곱이 되지, 그죠? 그러면 요 부분, 요 부분을 잘 봐. 요 부분은 동류항이니까 나중에 생각을 하고, 그러면 얘부터 생각해보자. 얘하고 얘 비교를 한번 해봐. 그러면 x제곱, x제곱인데 얘는 x제곱의 계수가 결과는 십팔이 나왔었는, 나와야 되는데 여기는 삼 비가 나오잖아, 그지? 그러면 삼 비가 바로 십팔이란 얘기니까 결론적으로 b는 얼마야? 육이지? 그지? 그럼 육 하나 나왔어. 그지? 그럼 여기서도 마찬가지야. 이 부분하고 이 부분을 비교해 봐봐. 이 차, y의 이 차항, y의 이 차항이잖아. 그지? 그럼 여기서는 마이너스 삼 에이와이 제곱이 바로 마이너스 십이 와이 제곱이 나오는 거잖아. 그럼 얘하고 얘 없, 상관없잖아. 그럼 얘는 마이너스 삼 에이는 마이너스 십이니까 a는 얼마가 되겠어? 음, 사가 되겠네. 그지? 됐지? 그러면 여기서, 여기서 결, 결, 결론적으로 지금 얘의 값은 얼마야? 마이너스 에이비는 마이너스 a가 사고 b가 육이니까 마이너스 이십사지, 그죠? 그지? 그럼 얘가 마이너스 이십사가 되는 거니까 얘네끼리 여기가 동류항이잖아. 그러면 얘는 계산하면 얼마야? 플러스 구 빼기 이십사지? 그럼 자, 얼마가 나와 얘는? 마이너스 십오가 나오네. 그지? 그러면 마이너스는 앞에 있으니까 c가 얼마가 되는 거야? C가 결론적으로는 c는 십오가 되겠지. 그지? 그럼 에이비씨 다 구했다. 에이비씨 다 구했어. 자, 그럼 에이비씨 다 구했으니까 a는 얼마라 그랬어? 자, 결론적으로 a는 사, b는 육, c는 십오. 그래서 a 더하기 b 더하기 c. 그럼 얼마야? 사 더하기 육 더하기 십오니까 바로 이십오가 되겠네. 그래서 육 번의 답은 얼마? 이십오가 되는 거야. 알겠지? 일 번에 사 엑스 더하기 a, x 빼기 삼 이거를 전개, 전개했을 때 x의 계수와 상수항이 같대. 그러면 여기서 그냥 정리를 해봐. 자, 전개를 하면 얘 얼마야? 사 엑스 제곱 마이너스 십이 엑스, 그 다음에 이렇게 이렇게 계산하면 플러스 에이엑스 마이너스 삼 에이 이렇게 나온다는 얘기지, 그지? 그럼 얘를 정리를, 이 동류항끼리 정리를 더 해보면 사 엑스 제곱 마이, 마이너스를 밖으로 빼면 괄호 열고 아, 이렇게 하지 말고 얘를 자리를 바꿔보자. 요거보다는 자리를 바꾸는 것도 괜찮아. 자, 사 엑스 제곱 플러스 에이엑스 마이너스 십이 엑스 마이너스 삼 에이 이렇게 바꿔서 생각해도 돼. 그러면 얘를 묶으면 얘하고 얘만, 얘는 동류항일 때는 앞에 있는 계수만 계산하는 거잖아. 그래서 이렇게 괄호 열고 a 빼기 십이 괄호 열고 x 마이너스 삼 에이 이렇게 되는 거지, 그지? 그러면 여기서 얘하고 얘하, 얘하고 같다 그랬잖아. 문제에서 x의 계수하고 상수항이 같다 그랬어. 그러면 결론적으로 뭐야? A 빼기 십이는 마이너스 삼 에이하고 같다는 얘기지. 그럼 얘를 넘기고 얘를 넘기자. 그러면 a 더하기 삼 에이는 십이가 되는 거지. 그럼 얘는 사 에이는 십이. 그래서 결론적으로 양변을 사로 나누니까 a는 얼마? 삼이 되는 거야. 그래서 알겠지? 그래서 답은 몇 번? 오 번이 되겠네. 자, 이 엑스 더하기 삼 와이의 전체 제곱 빼기 사 엑스 빼기 y, 삼 엑스 더하기 오 와이를 곱한 이 식을 다 전개했을 때 x제곱의 계수를 m이라고 하고 엑스와이의 계수를 n이라고 했을 때 n 빼기 n을 구하래. 그럼 어쨌든 다 정리를 해보자. 얘는 합의 제곱이잖아. 그럼 앞에 수 제곱, 그 다음에 앞에 수 곱하기 뒤에 수 하면 플러스 육 엑스와이인데 거기다 곱하기 이 하니까 플러스 십이 엑스와이지. 그럼 얘는 뒤에 수 제곱이니까 얼마야? 플러스 구 와이 제곱. 이거에서 빼기 얘 전개하면 이렇게 이렇게 전개하면 십이 엑스 제곱 플러스 이십 엑스와이, 이렇게 이렇게 또 전개하면 마이너스 삼, 아, 삼 엑스와이 마이너스 오 와이의 제곱 이렇게 되겠네. 여기에 괄호를 친 이유는 여기에 마이, 여기 빼기가 있어서 그래. 왜냐하면 지금 이 식, 이 식을, 이 식을 전개한 이 식에서 이 식을 전개한 이 식 전체를 빼겠다는 얘기니까 얘는 전체 부호가 마이너스란 얘기잖아. 그지? 그럼 우선적으로 얘부터 정리를 동류항부터 계산을 해보면 요렇게 정리가 돼. 마이너스 십이 엑스 제곱, 얘는 플러스 십칠 엑스와이지? 마이너스 와이 제곱. 그럼 여기서 이제 괄호를 벗기면 사 엑스 제곱 플러스 십이 엑스와이 플러스 구 와이 제곱에 얘는 마이너스 십이 엑스 제곱 마이너스 십칠 엑스와이 플러스 오 와이 제곱 이렇게 되겠네. 자, 그럼 동류항끼리 계산하면 얘하고 얘 계산하면 마이너스 팔 엑스 제곱, 얘하고 얘 계산하면 마이너스 오 엑스와이, 얘하고 얘 계산하면 플러스 십사 와이 제곱 이렇게 되지. 근데 우리가 x제곱의 계수, x제곱의 계수, x제곱의 계수를 m이라고 했잖아. 그지? 그럼 얘는 마이너스 팔이고, 그 다음에 x, y의 계수를 n이라고 했지? 그럼 n은 얼마야? 마이너스 오네. 그지? 그러면 m 빼기 n은 얼마야? 마이너스 팔 빼기 마이너스 오잖아. 그럼 얘는 마이너스 마이너스 만나면 플러스가 되니까 이렇게 되겠지? 그래서 답은 마이너스 삼이 된다. 알겠지?